안녕하세요. 수수꽃다리입니다. 참으로 오랜만에 아주 쬐깨난 박스 두 개를 받았습니다. 오늘 요 아이들이 한꺼번에 왔네요. 하나는 나비다육, 하나는 쥬얼리다육에서 왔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하는 언박싱이라 조금 설레기는 하지만 먼저 나비다육에서 이거는 어, 달콤한 총각 다육님이 나비다육에서 판매 라이브 방송을 하실 때 거기에서 이벤트에 당첨이 된 아이고요. 요 아이가 뭐 아직까지 시중에는 <laughs> 저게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. 상품이 이렇게 뚜루룩 열어서 보면 포장을 세상에 얼마나 이쁘게 이렇게 솜리브를 덮고 왔습니다. 그런 뭐 가을이기는 하지만 예쁜 솜리브를 덮고 왔고요. 뚜껑을 사르르 열면 너무 예쁜 아이가 지금 요렇게 솜리불 위에서 요렇게 도착을 잘 했습니다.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손톱도 하나도 안 다치고 너무나 잘 왔습니다. 이 아이 이름이 페파민트라고 합니다. 그날 어, 그 밭에 있는 아이를 밭에 있는 아이를 아이고야 만지기도 너무 조심스러워서 어머나 세상에 굉장히 뚱떼지네요. <laughs> 우와, 아주 오동통합니다. 약간의 마사를 조금 뒤집어 쓰기는 했지만 어, 굉장히 깔끔하게 잘 왔어요. 와, 요 아이 세상에 너무 사이즈도 좋고 요즘은 수수가 큰 사이즈보다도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작은 화분에 앉혀서 작게 키우는 게 또 어, 성향이 바뀌기도 합니다. 다육이를 케어하다 보면 어떨 때는 큰 게 좋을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쬐매난 게 좋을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. 지금 요 사이즈 크기가 딱 좋고요. 다음은 쥬얼리 다육님에서 온 아이고요. 요 아이는 공룡알을 하고 왔습니다. 수수가 맨날 공룡알이 왔다라고 하는데 요 아이 한번 풀어볼게요. 하나는 수수가 구매를 한 아이고요. 오라클이라는 아이, 또 하나는 이벤트에 당첨이 된 아이랍니다. 뭐 이벤트가 왜 이렇게 <laughs> 연거푸 이렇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벤트에 당첨이 된 아이고요. 일단은 수수가 먼저 찜을 한 아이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. 조심해서 풀어야 되는데 그날 요 아이가 굉장히 수수 눈에 예뻐 보였습니다. 풀면은 또 어떤 모습을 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오랜만에 정말 공룡알을 풀어보는 것 같네. <laughs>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, 아 진짜 이렇게 쌀락하면 얼마나 힘들까요? 감고 감고 또 감고 해야 되니까 수수는 요거를 가위로 잘라버리고 싶은데 일단은 안에는 솜리브를, 얘도 솜리브를 쓰고 온 것 같아요. 음, 저는 이렇게 풀기도 합니다.
자, 기대하시라 기대하시라. 수수가 어떤 아이를 찜을 하였을까요? 일단은 끊고 너는 좀 내려가거라. 이렇게. 자, 두구두구두구. 와, 솜을 벗기기도 사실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. 와, 기대만큼 예쁘네요. 기대만큼. 카메라 밖에서 노는지 날이 너무 햇살이 눈부셔 가지고 카메라에 제대로 비치는지, 아, 정말 예쁘게 생겼죠. 요 아이가 에코의 오라클이라고 합니다. 에코의 오라클, 오라클 이름표를 낀가 놓고, 다음은 이벤트 당첨이 된 아이. 요 아이도 에코의 나타샤네요. 뭐 에코, 에코께 두 개 나왔네요. 아, 상당히 기대가 되는 요 아이는 가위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<laughs> 성질이 막 이렇게 꼼꼼하게 푸는 그런 성격이 아니었어. 자, 다육이가 다치지 않게 풀겠습니다. 다육이가 다치면 안 되니까. 아유, 가위로 끊는다고 해도 불편하네. 어떤 분채 오는 아이들은 보면 가위로 그냥 툭 잘라내면 금방 풀리기도 하던데, 이렇게 칭칭 감아서 온 아이는 조금 조심스럽네요. 분채 온 게 아니라 이렇게. 자, 얘도 얘가 그날 봤을 때 굉장히 젤리젤리하게 너무나 예뻤답니다. 정말 예뻤는데 와, 탐난다 했는데 요게 수수한테로 쑥 왔네요. 자, 기대하시라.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. 와, 아주 작지만 세상에 세상에 너무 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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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. 자, 요 아이들 분갈이를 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랜만에 언박싱한 아이들 분갈이를 싹 마쳤고요. 요쪽에 두 아이는 어, 쥬얼리 다육님의 아이들. 요 아이는 이뱅에 당첨, 요 아이는 수수가 내돈내산. 자, 요렇게 한 아이, 아, 손톱이 굉장히 멋진 것 같아요. 에코의 오라클 요렇게 풀분에 심었고요. 겨울에 창고방에 들어가는 걸 생각하면 아무래도 어, 풀분에 심어야지 창고방에 들어갔을 때 정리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풀분을 주었고요. 자, 요 아이는 귀한 대접. <laughs> 라꾸에 요렇게 너무 작고 젤리젤리하고 너무 예뻐서 빨리 굳혀지라고 요렇게 라꾸분에다 한번 집을 줬습니다. 좋고요.
요 아이는 나비다육님의 이벤트에 당첨이 된 페파민트. 이름도 참 예쁘네요. 굉장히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? <laughs> 자, 굉장히 오동통합니다. 억수로 오동통하고 요 아이도 예쁘게 한번 잘 키워볼 거고요. 이렇게 오랜만에 언박싱한 아이들 분갈이 끝. 감사합니다.